오늘 비가 오락가락했는데요. 비는 잦아들고 하늘에 구름만 끼어 있습니다. 현재 하늘 모습 보시면 구름이 가득합니다. 내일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모레에도 구름 많겠습니다. 여전히 더위가 식을 줄 모릅니다. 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순천과 보성 등 폭염경보로 강화된 곳도 있는데요. 습도가 높아서 체감온도와 불쾌지수가 높겠습니다. 지치기 쉬운 날씨인 만큼 평소보다 차분한 마음가짐으로 잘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기온이 조금 더 오르면서 주말 동안 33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고요. 날은 흐리지만 자외선도 강하겠습니다. 자외선이 강하고 더위가 심한 낮 시간대에는 외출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강원 산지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24도, 대구 25도, 부산 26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 32도, 대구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우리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기온 23도 안팎 보이겠고요. 한낮 기온은 해남 32도, 고흥 33도, 광양 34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내일까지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과 휴일 내내 찜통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대체로 흐린 날이 이어지겠고요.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